안녕하세요, Kim PD입니다. 오늘은 구독자님들과 약속을 한 숨어있는 한식당을 찾는 1탄, 1탄 아닌 1탄입니다. 앞에 제 영상 보신 분은 왜 1탄 아닌 1탄인지 아실 거고요. 자, 여기는 제가 자주 가는 탄현시장 로컬 탄현시장 근처에 있는 코리안 레스토랑이라고 써가 있네요. 값은 굉장히 저렴합니다. 저렴한, 저도 아직 한 번도 안 먹어봤어요. 과연 맛이 어떤지. 제가 알기로는 여기도 한태커플인 걸로 알고 있어요. 이야기만 들어가 정확하게는 모르겠습니다. 일단 들어가서 한번 먹어보고 결정하도록 하겠습니다. 메뉴가 뭐 있는지 볼게요. 양념치킨 59바, 간장치킨 59바, 5쪽에 59바. 그냥 치킨은 아무것도 없네요.
떡볶이 39밧, 김치 해물 볶음밥 59밧, 오징어 덮밥, 해물 매운 덮밥 55밧, 김치찌개 45밧, 고추장 불고기 덮밥 49밧, 돼지고기 간장 덮밥 49밧, 그 다음에 김치 프라이드 라이스, 김치볶음밥 같아요. 뭐 39, 49, 55 이러네요. 이거는 모르겠어요. 그 다음에 해물볶음밥 49밧, 가격은 굉장히 해자합니다.
일단은 여기서 제가 두 가지를 시켜 볼 건데, 저의 선택은 평상시에 안 먹는 걸 먹어볼게요. 고추장 불고기 덮밥 하고요, 해물볶음밥을 두 개를 시켜볼게요. 일단은 메뉴 나올 때까지 잠시 뿅. 한국 사장님이 여기 2층에서 직접 요리를 하시네요. 아, 뜨거워. 나쁘진 않아요. 먹을 만합니다. 예. 근데 제가 원래 해물을 별로 안 좋아해서 그런데 먹을 만해요. 예. 홍합, 작은 홍합도 있네. 이 가격에 이 정도 맛이면 자주 올만합니다. 예. 괜찮아요. 예, 맛있습니다.
사장님, 이렇게 팔면 남는 거 있습니까?
예?
이 가격에 팔면 남는 거 있어요?
뭐 많이 남지는 않죠. 아마 제 목표가 그냥 버티면서 하려고 <laughs> 좀 싸게 팔고 있습니다. <laughs> 그리고 여기 월세 내고 나면 거의
이 월세 얼마예요?
여기 15,000바트입니다. 15,000.
하나 다요?
예,
위에 숙소도 주시고.
예, 예. 그러고 그래서 그냥 버티면서 <laughs> 지금 살아야 되니까.
아니, 그러니까. 배불러. 제가 양이 작은 편인데 다 먹었어요. 맛있습니다. 다음에 치앙마이 오시면 한번 꼭 들러서 드셔보시길 추천합니다. 가격도 저렴하고 맛도 뭐 제 입맛에는 맞아요. 뭐 여러분 입맛에는 어떨지 모르겠지만 제가 맛없으면 다 먹지를 못해요. 원래 양이 작은 데다. 맛집 좋은데 차린 것 같습니다. 그러면 잠시 뿅. 저 사장님 계산 좀 하겠습니다. 여기 탄니시장 근처고요. 근처에 그냥 탄니시장이라고 보시는 게 맞을 것 같아요. 예. 이쪽에서 나가셔가 우회전하시면 바로 탄니시장이거든요. 탄니시장이고, 요게, 코리안 레스토랑 2102 12 모르겠습니다. 뭔 글자인지. 저걸 물어본다는 게 깜빡하고 안 물어보고 나왔네요. 진짜로 저렴하고요. 맛있어요. 그 사장님도 참 호남이십니다. 호남이시고 한태 커플이시네요. 자, 오늘도 미션 아닌 미션을 success 하고 갑니다. 자, 숨어있는 한식당 첫 번째 아닌 첫 번째 클리어하고 갑니다. 아, 어제 생각하니까 또 갑자기 짜증나네요. 자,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기다리고 있은 거예요. 메롱. 허랭이 빨갱이 메롱. 눈에 간식. 간식이다, 간식. <laughs> 먹고 싶지? 저녁에 들어오면 기분이 좋아요. 얘네들이 항상 반겨주는 게 이렇게. 물론 저를 반기는 건지 <clears throat> 간식을 반기는 건지 그건 모르겠지만 오늘도 건강하시고 행복한 하루 되세요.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은 <laughs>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